물방울 레이저를 이용한 잇몸 치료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방울 레이저를 이용한 잇몸 치료는 아주 severe한 케이스, 쉽게 말해서 아주 심한 케이스는 크게 추천드리지 않고요. 초기하고 중간 정도 진행됐을 때 많이 우리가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말해서 초기 치주염이 나오는 건데요. 초기 치주염이 나면은 보통 우리 환자분들이 약간 잇몸이 부었다, 약간 잇몸이 빨개졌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말할 때 이제 초기 치은염이 왔을 때 보통 나오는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넘어가면은 초기 이제 스톱. 여기서 보면은 early periodontitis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초기 치주염이고, 여기서는 잇몸이 붓고 잇몸에서 약간 피가 좀 나올랑 말랑, 이렇게 칫솔질 했는데 피가 좀 묻어 나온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약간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여기서부터는 약간 뭐랄까 그 입에서 냄새도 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잇몸이 조금 피도 나오고 그런 걸 느끼시는 정도, 그게 이제 초기 치주염. 그 다음에 다음에 보시면 이제 중기, 쉽게 말해서 이제 초기 치주염 저기서 보이는 것은 박테리아가 보이고 있습니다. 박테리아는 뭐냐면은 세균이 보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좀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중기 치주염, 이제 moderate periodontitis라고 그래가지고 중기 치주염이 나오면은 치아가 약간 흔들리려고 보이죠. 이제 당연히 피도 더 많이 나오고 칫솔질만 해도 피가 나고, 아니면은 가만히 있어도 피가 좀 나오는 것 같다. 입에서 약간 찝찝한 그런 게 보인다. 그렇게 때 됐을 때가 이제 보통 이제 중기 치주염 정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severe한 케이스, 이제 여기서는 이제 훨씬 더 중기 치주염에서는 당연히 뼈가 많이 내려갔겠죠. 한 반틈 정도, 한 3분의 1, 반틈 정도 내려가는 게 보이고, 치아가 약간 흔들리라고 이제 느낌이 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치주염이 심해졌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치아가 진짜, 진짜 흔들리죠. 씹으면은 아, 못 씹겠다, 흔들린다. 그 부분이 분명히 있고, 가만히 있어도 아프다. 잇몸이 가만히 있어도 이제 아픈 느낌이 오는 거죠, 당연히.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 정도 돼서 이제 치과에 오게 되죠. 그러면 이제 이미 늦은 거죠, 이제 그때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옛날 방법에 의하면은 메스를 이용해서, 칼을 이용해서 잇몸을 절개를 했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잇몸을 절개를 해서 오픈을 했어요. 오픈을 하고 거기를 우리가 이제 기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면 피가 많이 나오잖아요. 스톱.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제 거기 그 부분을 다 제거를 하고 깨끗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방법에 의해서 꿰맸죠. 꿰매니까 당연히 늦게 힐링이 되는 거고, 그게 늦게 낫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suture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많이 붓게 되죠. 그게 옛날 방법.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넘어가다 보면은 이제 물방울 레이저를 이용할 경우에는 우리가 메스를 안 쓰죠. 쉽게 말해 메스를 안 쓴다는 소리는 절개가 없다는 소리예요. 그 잇몸이 벌어진 그 부분에 물방울 레이저가 들어가서 직접 작용을 하는 거죠. 훨씬. 그러다 보니까 덜 아프고, 그 다음에 칼을 안 쓰고, 그래서 피가 덜 나오고, 그래서 훨씬 덜 붓게 되죠. 훨씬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물방울 레이저를 이용해서 한 치주 치료, 잇몸 치료를 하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은 물방울 레이저가 치석하고 치태, 그 다음에 잇몸까지 다 이렇게 한번 이제 쉽게 말해서 우리가 드레싱을 해주게 되죠. 드레싱이라는 소리는 무슨 말이냐면은 그 부분을 소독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부분에 있는 나쁜 균들도 죽여준다는 거죠. 그럼으로써 훨씬 더 재생을 시켜주는 거죠. 잇몸 재생을. 물방울 레이저를 이용할 경우에는 그런 과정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적게, 쉽게 말해서 잘라도 되고, 피가 덜 나고, 그 다음에 덜 아프고, 붓는 것도 덜 하고, 그래서 훨씬 더 좋은 방법으로 우리가 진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느끼기에는 분명히 잇몸 수술을 했는데 하나도 아프지 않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물방울 레이저를 이용한 잇몸 치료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진료인데, 문제는 물방울 레이저의 가격이 굉장히 비싸죠. 그래서 일반적인 치과에서는 이걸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방울 레이저가 있는데 가시면은 이걸 할 수 있는데, 어찌 됐든 물방울 레이저를 이용한 잇몸 치료도 가능하다는 거죠. 치주 치료도 얼마든지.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설명드린 것은 또 물방울 레이저 이용할 경우에는 백악질, 뿌리 부분도 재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어떻게 보면 기계인데 이걸 쓸 수 있으면 좋죠, 당연히. 그리고 이제 많이 덜 아프고, 그 다음에 약을 적게 써도 되고, 훨씬 좋은 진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